전 시간에 소당에 이어서 오늘 중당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네. 네.
소당에서 그때 설명 못 해주신 부분 있었잖아요.
아, 소당에 이제 소당 쪽으로다가는 칠성님이다 해서 뭐 또 뭐 불사 할머니, 제석 할머니 이분들이 다 목 잡아서 어, 옥수그릇을 바치려 그러면 다 못 바쳐요.
네. 아, 그렇죠.
어, 대표적인 것만 어, 칠성님 뭐 꼭 옥수를 옥수를 꼭 바쳐야만이 목을 져야만이 어, 되는 분들만 이제 대표적으로다가 이제 그렇게 모르겠어요.
음. 네. 음.
이제 다른 분들은 뭐 어, 여보다도 더 많이 할 수, 떠놓 음, 옥수를 떠놓을 수도 있지만 이제 우리는 어, 이렇게 칠성님 앞에 옥수동이 어, 부인님 앞에 옥수동이 이제 이 여왕님 앞으로 옥수동이 이렇게 이제 모셔놓고 이제 이렇게 중당 쪽으로 가다 보면은요, 이제 여기 이제 대신 할머니들을 이렇게 모셔놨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게 여기에는 이제 중당에 대신 할머니들만 계시는 게 아니고 이 목은 하늘의 문을 일월 문을 어, 열고 신이 하강을 하실 때 어, 말문을 열어준 내 원 대신 할머니, 대신 할머니만 여기에 지금 자정에 계시는 게 아니고 이제 여러 신명들도 다 이제 같이 이제 받는 거죠.
음. 네. 어, 네.
이 옥수동이는 대신 할머니 목으로다가 음, 이렇게 이제 받쳐놓는 거고, 요거는 이제 요게 조그마한 이제 요 동이의 방구리는 이제 요걸 가지고 방구리라 그래요.
어.
어른들이 이제 방구리 방구리 그러시는데, 여기에다가는 이제 이제 내 원 대신 할머니 앞으로다가 요렇게 물 옥수를 별도로 떠놓고, 여기에는 여기도 대신상이에요.
네네.
근데 이 대신상은 이제 누구냐면 여기에 이거는 제가 일월 받을 때 이렇게 일월 때에다 맸던 그 명두거든요. 어, 내려주신 그 신어머니가 원국, 원국 엄-, 엄마라고도 하는데 이제 원국만신이라고도 하는데 유옥선 씨가 이제 저희 이제 내림꽃 해주신, 어, 어머니인데, 근데 살아생전에 제가 이걸 물어보질 못한 게 지금 굉장히 궁금해요.
아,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죠. 근데 다른 사람들은 내림꽃 할 때 저도 그렇고 물론 내림꽃 할 때는 열, 방울이 열두 알이 달린 그런 방울로다가, 어, 내려주는데 이상하게 일곱 개를 달린 방울을 해준 거야.
어.
왜 일곱 개를 이 달린 방울을 해줬는지 지금도 그걸 내가 우리 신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못 물어봤던 게, 애기니까 어영더영 뭐 그런 뭔지를 모르니까 못 물어봤는데 이제 나이가 먹고 이랬을 때 이제 물어봐야 되는데 또 못 물어봤어요.
네.
지금 물자가 흔하다 보니까 바-, 뭐 명두도 그냥 있는 대로다가 다 달고 방울도 뭐, 어, 지금은 이게 옛날에는 이런 방울이 쇠로, 노쇠로 다 나왔지만 지금은 이제 뭐 그냥 닦지 않는 뭐 이쁜 방울도 많더라고.
네.
근데 이제 그거는 뭐 목을 짓는 게 중요한 거지 어, 재질이 어떤 거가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는 우리 친정 엄마가 또 무당이셨어요.
네.
친정 엄마도 무당이셨고 이제 증조 할머니도 어, 무당이셨고, 그렇기 때문에 그 대신 할머니들을 이제 우리 우때에 증조 할머니하고 우리 친정 엄마하고 그분들이 모셨던 대신 할머니들 신명들 목을 잡고선 자정하세요 해서 어 저렇게 이제 하경도, 하경이 저게 굉장히 오래된 하경이라 그러더라고요.
아.
저렇게 하경도 준비해서 해놓고, 또 이제 대신 할머니가 어 저렇게 댕기를 해가지고선 비녀에다 저렇게 해서 해놓으라 해가지고 어, 어, 해놓으라 그러니까 해놨어요.
음.
그런데 해놓고 보니까 아, 옛날 어른들은 비녀 쪽지고 하면은 또 댕기를 들여가지고서는 쪽을 쪘으니까 그 의미구나.
음.
어, 그렇게 해서 이제 하는 거고요.
네네.
또 저쪽에 이제 대신상이 또 있잖아요.
네.
거기에는 이제 외염성수, 그래 이모도 무당이었고 또, 또 그 위에, 위에 이제 또, 또 이모도 또 있어요.
네.
그 이모도 무당이었고 친할머니도 또 신을 받으셨, 받으셨다고. 우리 증조 할머니 말고 친할머니도 그렇고.
네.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이렇게 또 따로 여러 분 이제 가지 이렇게 벗어서 또 내 신엄마 내림굿 해준 신엄마 어 그 이제 다 이렇게 해서 받으시라고 옥수를 저렇게 하나로만 합의해서 받으세요 해가지고 저렇게 받쳐놨어요.
음. 네. 음. 중앙에 저렇게 색색별로 있는 저 알 같은 건 뭐예요, 선생님?
아, 이거요?
네네.
이거는 은행이요. 어, 우리 집 앞에 있는 이제 집 앞에 도로에 있는 은행이 떨어져 있길래 주워다가 다 이렇게 닦아가지고 은행을 빼가지고 그냥 하얀 알로 다 놓는 것보다도 그냥 저렇게 색깔을 들여서 어, 색깔을 들여서 해놓으면은 이쁘겠다.
너무 예쁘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 대신 앞에다가 세 가지 색깔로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또 여기에 이제 우리 그, 어, 신도가 잘 불리라고 저렇게 만들어가지고 저렇게 저게 나래요.
음. 아.
진짜 너무 고맙더라고.
어.
대신복을 입고 저렇게 <laughs> 있는 걸로다가 만들어가지고 인형을 만들어가지고 선물을 해, 하셨더라고.
네.
이제 이게 요게 요게 뭔가 저 대신상마다 꽂혀 있어가지고 뭔가 하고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을 거야.
어, 그렇죠.
근데 내 나름대로다가 천당걸 만당걸 이제 각명각성 타명타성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와서 이렇게 이름을 걸어놓고 이렇게 하면은 이분들의 명도 주고 복도 주고 인삼녹용 불로초 원력을 내려주세요.
네. 네네.
어. 그래서 제 나름대로다가 불로초예요. 이름을 지어가지고 만들어서 꽂아놨어요.
음. 네.
음. 어, 이렇게 아픈 분들, 음, 약발을 잘 내려주시고, 또 아기를 못 낳는 분들, 아기를 뭐 병원에 가서도 뭐 병원에 가서 아무 이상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기를 못 낳는 분들 삼신을 참 잘 받는 그런 특기가 있어요.
네. 음. 네. 네. 어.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중당을 오늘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자리인 육당인가요?
음. 이제 육당, 응, 육당 이제 그렇게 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